자, 이번에는 미즈노 프로 포수미트. 이제 패턴은 HG12번이라고 되어 있는 미즈노 프로 글러브인데, 이제 라벨을 보시면 일반 미즈노 프로가 아니라 이제 BSS 글러브. 요거는 이제 저희 글러브 길들이기가 주문이 들어온 글러브인데, 이제 타 업체에서 이제 유명 업체에서 글러브 길들이기를 진행했고, 그 어떤 상태나 그런 것들이 좀 사용하시는 분의 스타일에 맞지 않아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길들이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길들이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사용하는 사람에 얼마나 맞게끔 잘 길들여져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이전에는 이제 글러브의 패턴에 대해서 이해한 상태로 글러브가 만져졌느냐 아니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사용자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공이 좀 뱉는 현상이 있어서, 또 포켓이 많이, 글러브의 어떤 조작성은 좀 있는데 포켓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포켓을 정확하게 만드는 형태로 이제 글러브 길들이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무령부 길들이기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사용하던 글러브를 무령부 길들이기를 할 때는 주의해야 될 점이 oiling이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그리고 또 사용감이 있는 글러브 상태에서 물에 글러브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끈이나 가죽이 좀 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정확한 진단과 방법을 가지고 적절한 온도에서 이제 길들이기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잘못하다가는 끈이 다 말려 들어가서 이제 오일 같은 다른 일반 가죽의 성분에 여러 가지 다른 성분이 묻어 있는 상태에서는 가죽의 성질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글러브를 작업을 해야 되고요. 조금 더 새 글러브에 비해서 이제 세심한 작업이 필요하죠. 무령부 한다는 게 중요하다기보다 이제 길들이는 방법 중에 가죽을 좀 부드럽게 만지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제 가죽을 많이 때리면 부드러워지는데, 이제 그 어떤 시간 대비 노력을 통해서 이제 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그냥 손으로만 길들이는 방법이 있고, 또 스팀으로 길들이는 방법이 있고, 또 이제 기름으로 길들이는 방법이 있는데, 각각의 특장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게 무조건 좋고 어떤 게 어떤 방식이 안 좋고가 아니라, 길들였을 때 결과물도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되고, 또 글러브들마다도 차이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물은 글러브를 길들이는데 하나의 도구로서 사용한다라는 거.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물을 사용하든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기본적으로 글러브 형태를 잘 잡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좋은 글러브의 형태를 잡기 위해서는 글러브 패턴에 대한 이해가 이제 필요한 부분이 있고, 다양한 경험으로 글러브 길들이기를 많이 진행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에서 진행하는 여러 그 브랜드의 제품에 대해서 신제품 패턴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 설명하는 수주회를 참가한다든지 제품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받아서 그 제품에 대한 정보를 인식하고 글러브 길들이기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양의 글러브 길들이기를 진행하지 않아도 이제 저희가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책임감 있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역시 많이 포켓을 때려가지고 볼집을 크고 빵빵하게 늘리기보다 이제 포켓이 너무 크게 되면은 그 주머니, 이게 그 볼집 안에서 글러브 그 야구공이 돌기 때문에 적절한 형태와 사이즈와 깊이로 볼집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미즈노 프로 포수미트에 대해서 많이들 문의를 주시는데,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포수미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부분의 이제 인식 자체가 포수미트는 하다케야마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미즈노 프로는 기본적인 그 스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양상으로 충분히 좋은 사양의 고사양의 좋은 글러브이고요. 그리고 또 패턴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글러브를 찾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호불호가 없이 글러브를 선택하실 때 역시 미즈노는 미즈노라고 생각하고 포수미트 역시 그런 것 같아요. 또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하다케야마가 굉장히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지만 실제로 유명한 선수들이 사용하는 글러브들을 보면 미즈노 프로 포수미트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었죠. 현재도 사용하고 있고, 또 예전에 이제 박경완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이 미즈노 국내에서도 사용했었었는데 다 이유가 있을 정도의 글러브예요. 글러브 역시 미트질을 할 때 이제 요렇게 각도보다 좀 엄지가 이렇게 포구면이 정확히 보여질 수 있게, 지금 이 각도가 낮아서 그런데 이렇게 보면 글러브의 포켓이나 벌어지는 형태 그리고 조작성 이런 게 잘 있죠.